이천십칠 년 현충일 특별집회 생명과 교회를 인식함. 우리의 모든 봉사가 하나님에 의해 시작되어야 할 필요성. 삼 주 사 일 아침의 누림 사무엘하 칠 장 오 절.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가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다윗은 열심을 내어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건축하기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이러한 생각을 기쁘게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은 다윗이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기쁘게 받으셨지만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다윗의 의도와 결정은 거절하셨습니다. 그분은 즉시 신언자 나단을 보내어 다윗에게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선한 의도를 거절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관련된 일은 그 어떤 것도 사람이 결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은 받아들여질 수 있지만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하려는 우리의 결정은 받아들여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네가 하겠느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대신해 무언가를 결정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성전을 건축할 것인지 아닌지는 다윗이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일은 여러분과 내가 시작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도리어 다윗에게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다윗아, 네가 나를 위하여 나의 거할 집을 건축하겠다고 말하지만 너는 정말 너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는구나. 바로 내가 너에게 집을 만들어 줄 것이다. 오늘의 읽을 말씀. 다윗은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과 마음만 있으면 자신이 원하는 일을 자신이 원할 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다윗에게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기회를 얻었고 그 필요를 보았으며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건축할 능력도 있었지만 멈추었습니다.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우리는 반드시 기다려야 합니다. 그분께서 명령하셔야만 우리는 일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고 그분의 명령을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는 그분의 뜻을 찾아야 하고 그분의 계시를 기다려야 합니다. 구약에서 노예가 자신의 주인을 사랑하여 그의 귀를 송곳으로 뚫도록 허락한 것처럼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주인의 명령을 기다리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나단에게 반발하지 않았습니다. 그보다 다윗은 멈추었습니다. 멈추는 것은 작은 일이 아닙니다. 성전을 건축하려는 것을 멈춘 다윗의 행동은 위대한 일입니다. 바버 자매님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위해 일을 멈출 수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 일할 수 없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것은 체험에서 나온 좋은 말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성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을 때 그는 즉시 멈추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 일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그의 영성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위해 열성적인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말씀을 듣지 못합니다. 다윗이 멈춘 것은 이 우주에서 이중의 증거를 세웠습니다. 첫째로 이 우주에서 모든 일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와야 합니다. 둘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무엇을 하시느냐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건축하기 원했지만 하나님은 그분께서 다윗에게 집을 건축해 주실 것이며 이 집에서부터 왕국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다윗에게 하신 후에도 다윗은 두 번 넘어졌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인 밧세바를 차지한 것이었고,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을 계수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다윗이 우리아를 죽인 후에 밧세바는 다윗에게 한 아들, 곧 솔로몬을 낳아주었고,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을 계수한 것 때문에 하나님께 징벌을 받은 뒤 다윗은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한 구획의 땅에서 희생제물을 드렸는데 후에 그 땅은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부지가 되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아들과 부지는 둘 다 다윗이 죄들을 용서받은 결과로 나왔습니다. 이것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숙여 하나님을 경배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하여 무언가를 하시는 것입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단지 우리의 협력만을 원하신다는 것을 깊은 속에서부터 반드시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는 우리가 그분을 위해 어떤 것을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으십니다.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다만 우리의 협력을 필요로 하십니다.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모든 의견과 결정과 구상을 멈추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게 하고 하나님께서 관여하시게 하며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만 그분께 협력해드려야 합니다.
느헤미야 제일 장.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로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더니 나의 한 형제 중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형편을 물은즉 저희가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은 자가 그 도에서 큰 환난을 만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고 성문들은 소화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가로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이스라엘 자손의 주 앞에 범죄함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나의 아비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심히 악을 행하여 주의 종 모세에게 주께서 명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열국 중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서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컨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날 종으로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었느니라. 제이 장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 니산월에 왕의 앞에 술이 있기로 내가 들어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의 앞에서 수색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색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의 열조의 묘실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무하고 성문이 소화되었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색이 없사오리까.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고하되 왕이 만일 즐겨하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열조의 묘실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중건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의 왕후도 왕의 곁에 앉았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행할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즐겨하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즐겨하시거든 강서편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저희로 나를 용납하여 유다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저로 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나의 거할 집을 위하여 들보 재목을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서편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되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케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한 지 삼 일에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화하사 예루살렘을 위하여 행하게 하신 일을 내가 아무 사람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두어 사람과 함께 나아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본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소화되었더라.
앞으로 행하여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좇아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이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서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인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고하지 아니하다가 후에 저희에게 이르기를 우리의 당한 곤경은 너희도 묵도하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무하고 성문이 소화되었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여 다시 수치를 받지 말자 하고 또 저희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고하였더니 저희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 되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비웃어 가로되 너희의 하는 일이 무엇이냐? 왕을 배반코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여 가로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로 형통케 하시리니 그의 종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명록도 없다 하였느니라. 제삼 장. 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 주의 역사에 담붙지 아니하였으며 옛문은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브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랴다와 메로노 사람 야돈이 강 서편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과 미스바 사람들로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하레야의 아들 웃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저희가 예루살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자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하루맙의 아들 여다야는 자기 집과 마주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삽네야의 아들 핫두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모압의 아들 핫숩이 한 부분과 풀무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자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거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본문까지 성벽 일천 규빗을 중수하였고 본문은 벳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룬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으며 문짝을 달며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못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벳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자 아스북의 아들 느헤미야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레위 사람 바니의 아들 로훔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자 하사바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 형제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자 헤나닷의 아들 바웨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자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 굽이에 있는 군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 굽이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십의 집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냐냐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구비를 지나 성모퉁이에 이르렀고 우새의 아들 발랄은 성구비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브다야가 중수하였고 때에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하여 동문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어민 망대까지 미쳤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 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 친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한밑갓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고들의 집에서부터 성 모퉁이 누에 이르렀고 성 모퉁이 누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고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사도행전.
제이십사 장. 총독이 고갯짓을 하여 바울에게 말하게 하니 바울이 대답하였다. 총독께서 여러 해 동안 이 나라의 재판관으로 계신 것을 아는 나로서는 기쁜 마음으로 나 자신에 관한 일들을 해명하겠습니다. 총독께서 잘 알아보실 수 있으시겠지만 내가 예루살렘에 경배하러 올라간 지 십이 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나 회당에서나 도시 어느 곳에서도 누구와 논쟁하거나 혹은 무리를 선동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그들은 나를 고발하는 일들에 대하여 아무 증거도 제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것을 총독께 고백합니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고 하는 그 길을 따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서와 신언서에 기록된 모든 것을 믿으며 이 사람 자신들도 바라고 있듯이 나도 의로운 사람이나 불의한 사람이나 다 부활할 것이라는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나 자신도 하나님과 사람들에 대하여 항상 거리낌 없는 양심을 간직하려고 훈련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에게 줄 구제금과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내가 정결의식을 행하고 나서 성전에서 예물을 드리려는 것을 그들이 보았습니다. 그때는 군중도 없었고 소요도 없었으며 아시아에서 온 몇몇 유대인이 있었을 뿐입니다.
그들이 나를 고발할 일이 있었다면 각하 앞에 와서 고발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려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이 사람들이 나에게서 무슨 잘못을 찾아냈는지 직접 말해보라고 하십시오. 설령 있다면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내가 오늘 여러분 앞에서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은 죽은 사람들의 부활 때문입니다. 라고 외친 이 한마디뿐입니다. 벨릭스는 그 길에 관한 것들을 더 정확히 알고 있었지만 재판을 연기하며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면 여러분의 사건을 처리하겠소 라고 하고는 백부장에게 바울을 지키되 어느 정도 자유를 주고 그의 친지들이 돌보아 주는 것을 막지 말라고 지시하였다. 며칠 후에 벨릭스가 자기 아내인 유대 여자 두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내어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일에 대한 강론을 들었다. 바울이 의와 자제와 장차올 심판에 관하여 강론하자 벨릭스가 두려워하며 말하였다. 지금은 가 있으시오. 기회가 있으면 다시 부르겠소. 그러면서도 그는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하여 더 자주 그를 불러내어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다. 두 해가 지난 후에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후임자가 되었다. 그런데 벨릭스는 유대인의 환심을 사려고 바울을 그대로 가두어 두었다.
생명이 흘러나가야 참다운 봉사이니 생활과 일 하나 돼야 참 열매 맺게 되네. 산 체험 안에 말씀이 사람을 살려내니 체험과 일치되어야 능력의 말씀이라. 그 영의 생명 열매가 참다운 사역이니 포도나무의 열매는 생명의 풍성일세. 주 나를 통해 역사해 그 생명 표현하고 그 생명 모든 풍성을 날 통해 나타내네. 사람의 운동 아니요 성령의 감동일세. 바깥의 업적 아니요 이면의 역사일세. 사람의 사업 아니요 생명의 유출이니 날 위한 수고 아니요 주 표현하는 걸세. 내 계획 노력 버리고 내 목적 버리겠네. 주 나를 통해 역사해 주 뜻만 이루도록. 내 어떠함과 소유를 다 죽음으로 넘겨 주 나를 통해 사시어 주 품성 표현케 해.